배달이요.
아, 왔다. 아. 문 열렸어요. 얼마예요?
팔천오백 원이요.
야, 짜장면 왜 이렇게 비싸? 야, 삼천오백 원이면 그냥 천 원 더 붙어서 국밥을 사 먹지 마.
젓가락은? 젓가락이 없는데?
무슨 젓가락? 원래 젓가락 원래 안 갖다 드려요.
뭘 원래 안 드려? 원래 주는 건데. 원래가 어딨어? 강원래도 아니고.
아, 가정집에는 숟가락 젓가락 다 있어가지고 우리 원래 안 갖다 드려요. 저기 공사장이나 야외 같은 데는 갖다 드리는데 가정집 안 갖다 드려요.
아, 이게 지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이렇게 당당하게. 지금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 양반아.
아, 젓가락 그냥 찾아봐. 어디 있겠지. 뭐 배달하고 얘기해서 뭐해.
야, 젓가락이 어딨냐? 우리 엊그제 이사 왔는데.
요 앞 슈퍼 가서 하나 얻어오자 그냥.
숟가락은 너 이거 뭘로 말아 먹을 건데 이거?
어? 맞네? 어, 씨발 왜 수저를 안 갖다 줘요?
아유, 정 필요하시면 미리 주문할 때 말씀을 하시지 그랬어.
와, 지금 당연히 숟가락 젓가락 가져다 줘야 되는 걸 지금 내가 <laughs> 전화 안 했다고 이러는 거예요? 예? 아, 나 참 그냥 어? 아, 왜 그냥 가정집에 그릇이랑 접시 다 있는데 그냥 봉지에 담아오지. 그래서 덜어먹게.
아, 됐어. 그냥 빨리 먹자. 뭐 이 사람하고 얘기해서 뭐해. 그만해 이제. 어? 잠깐만. 왜 팔천오백 원이에요?
배달비 오백 원.
뭔 비요? 뭐가 오백 원?
배달비, 배달비.
야, 안 되겠다. 전화해서 한번 지랄을 해야겠다.
해봐. 돈을 그냥 잘려야 돼.
여보세요? 아, 저희 아까 그 짜장면이랑 짬뽕 시킨 그 백팔십육 다시 이 번지 이 층인데요. 아, 그 여쭤볼 게 있는데 아까 저희가 총 팔천 원어치를 시켰는데 배달원 분이 갑자기 배달비 오백 원을 달라고 하시더라고요. 원래 배달비라는 게 있습니까? 예. 그죠? 아니, 그래서 저희가 팔천오백 원을 드렸는데 사실 뭐 오백 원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듣도 보도 못한 배달비를 갑자기 달라고 하시니까. 예, 그러면 그 사장님이 잘 처리해 주시고 다음에 군만두나 서비스 한번 주시죠. <laughs> 예. 아, 그리고 젓가락이랑 숟가락도 좀. 예. 예, 알겠습니다. 예.
뭐래?
뭐라긴 그 새끼가 양아치 새끼인 거지. 환불해 주신다 했는데 그냥 군만두 서비스로 달라 했어.
참나, 미친 새끼가 그 배달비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. 뭐 이거 그릇비라도 달라고 하지. <laughs>
나무젓가락 비고 오백 원이라고 했으면 믿었겠다, 야.
천 원만 줘봐.
왜?
아, 내가 너 친구 해주잖아. 친구비 천 원.
지랄. 야, 그냥 우리 저기 나가서 여기 물 받아서 나가서 물 팔자. 물비, 물비.
아이, 어떤 미친 새끼가 물을 돈 주고 사 먹어. 아니, 왜 뭐 숨 쉴 때 산소비 달라 그래?
야, 물값 천 원 임마. 에바야?
애비야? 애비암?